네, 십삼 페이지 필수예제 일 번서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여기서 A가 있네. 그러면은 보시면요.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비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C 얘를 쓰는 거죠. 그럼 먼저 A를 써보면은 A는 뭐죠? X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Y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Y가 되고 마이너스 이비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이비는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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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엑스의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가만히 있어봐. 어, 요거네. 플러스 플러스 이 엑스 와이의 제곱 어, 여기다가 또 마이너스 이를 곱하니까 플러스 이 엑스 제곱 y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플러스 c 플러스 c를 쓰면은 이 엑스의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y의 세제곱. 그럼 얘네들 하나 둘 세 개 합쳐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요거는 삼 마이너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 플러스 삼 x제곱 y 플러스 이 엑스 와이의 제곱입니다. 어때요? 네, 요렇게 쓰면 그렇죠. 네, 답이 되겠습니다. 음, 나도 답을 그 내가 혹시 틀릴까봐 확인하면서 어, 촬영하고 있습니다. 다시 얘를 또 한번 보면은 어 이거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비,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 비, 그리고 삼, 사, 십이 씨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요. 괜찮아? 그래서 자, 마이너스 a를 우리가 써보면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이 와이의 세제곱, 지금 여기서 마이너스 쭉, 쭉 써주는 거야. 마이너스 x제곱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비, 여기서 마이너스 오 비를 하면은 마이너스 십 엑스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러니까 플러스 십 엑스와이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어 잠깐만 정신 차려야지. 네, 여기서는 십이 아니라 오죠. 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오를 여기다 때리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y, 여기다가 마이너스 오를 곱했어. 그러니까 플러스 오 엑스 제곱 y가 되겠지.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이, 십이 씨, 여기다 십이를 해. 십이 씨 그러면은 십이니까 이십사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십이 와이의 세제곱이다. 그래서 얘랑 얘랑 얘 세 개를 더해주면 그 결과가 이십사에서 십일을 빼니까 십삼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십사 와이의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엑스제곱 y 플러스 오 엑스와이의 제곱. 네, 이렇게 써주면 되고, 책은 얘를 갖다가 이쪽 뒤에다 써서 십사 와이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써서 x에 관한 삼 차, x에 관한 이 차, x에 관한 일 차, x에 관한 상수항 이런 식으로 좀 예쁘게 정돈을 했습니다. 네, 여기다 쓰나 여기다 쓰나 답입니다. 좋아요. 다음에 이 번. 뭐 이렇게 어려워서 해주는 게 아니고요. 그냥 한번 쳐다보라는 거죠. 다음에 두 다항식이 있는데 두 다항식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 그 다음에 이거 이거일 때 얘를 구하여라. 그럼 이거는 뭐냐면 일단 두 개를 더해버리겠습니다. 자, 두 개를 더해. 예를 들면 A 플러스 B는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사 와이의 제곱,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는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육 와이의 제곱이야. 그래서 얘네들을 더해버리면 뭐가 나와요? 당연히 A가 나오죠. 그래서 이 에이는 팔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와이 마이너스 십 와이의 제곱이 되는 것이죠. 여기서 나오는 거 A가 뭐죠? A가 뭐, A가 뭐야? A가 A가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오 와이의 제곱이죠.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이 비, 그럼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확 붙여버려. 전체를 마이너스로 곱해버려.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b니까. 그러면 그거를 더해버리면 뭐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이 비가 나오죠. 돼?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 여기서 여기를 빼는 거죠. 여기서 여기를 빼는 거야. 밑에서 위를 뺍니다. 마이너스 이 비는 밑에서 위를 뺍니다. 밑에서 위를 빼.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밑에서 위를 빼. 없어지죠. 밑에서 위를 빼. 마이너스 이 와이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비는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의 제곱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죠. 여기까지 돼? 그래서 얘네들을 합쳐버리겠습니다. 합쳐버리면 없어지고 결론은 합쳐버리니까 이 엑스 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 와이의 제곱 a 마이너스 이 비는 네, 여기까지. 이 번 괜찮지? 어려운 게 아니라 뭐 귀찮아서.
야, 귀찮아도 끝까지 한번 해봅니다. 끝까지. 우와. 자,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이것도 자, 한번 볼까요? 사 번은 먼저 A, B, C인데 어 여기 이렇게 써있네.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아, 가로 안에 거를 먼저 열심히 계산해봐라 이런 얘기죠. 칠 에이 그 다음 마이너스 삼에 요 가로는 뭐가 되겠습니까? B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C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씨. 그러니까 얘는 칠 에이 마이너스 삼 비 삼 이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삼 씨 마이너스 사 씨. 계산 마무리 에이에이죠. 어, 칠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삼 비 쓰고 마이너스 C 이렇게 써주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돼? 그래서 A를 써보는 거죠. A가 뭐냐면은 x의 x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칠 엑스의 네 제곱 이하. 그러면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삼 비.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을 쓰는 거니까 삼, 육, 십팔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팔에 이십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쓰고 마이너스 c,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구 엑스의 네 제곱 플러스 삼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엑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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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를 더해라. 싹 다 더하면 되는 거죠. 아이, 귀찮아. 그래도 일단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얘랑 얘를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십육 엑스의 네 제곱 없애고 없앴어. 그 다음에 x의 이번에는 세제곱이 있겠네. x의 세제곱이 이거랑 요거 두 개 합치니까 마이너스 이십일 엑스의 세제곱. 그래서 얘랑 얘가 사라졌어. 그 다음에 x제곱 있네. 이거 x제곱 얘랑 얘랑 하니까 플러스 플러스 이십일 엑스의 제곱. 그래서 요거랑 요거 없어지고 그 다음에 x가 남겠네. 마이너스 사, 어, 마이너스 사에다 x니까 요거 합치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아따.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합치니까 오에서 삼 빼니까 플러스 이. 이렇게 써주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에이, 귀찮아. 하지만 열심히 한다.
다음에 오 번 보죠. 오 번 뭐라고 써있어? 두 다항식이 있는데 A, B가 이렇게 있는데 얘가 이거를 만족시키는 다항식 x를 구하라. 어, 여기 봐봐. 마이너스 x는 얼마야? 삼 에이. 그 다음에 짠짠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삼 비. 그 다음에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없애버려. 그러면 x는 이거는 원래는 a였는데 마이너스를 곱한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a 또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플러스 삼 비 이렇게 써주면 될 거 아니야. 괜찮아? 자, 그러면 얘를 써봅니다. 자, x에다가 뭘 해버려? 마이너스 a가 된다면 x가 아니라 a에다가 요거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의 제곱이고 삼 비, 삼 비, 삼 비, 삼 비 여기다 세 배를 해주면 삼, 이, 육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삼 와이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비는 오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육 와이의 제곱이죠. 되나요? 자, 오 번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어, 네, 맞았습니다. 네, 내가 답을 확인하고 있어요. 왜냐면 계산하다가 나도 틀리잖아. 그럼 이거 뭐 다시 할 수도 없고 좀 창피하기도 하고 그래서 부지런히 답을 보면서 확인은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육 번. <clears throat> 두 다항식 에이비에 대해서 이거 이거를 만족할 때 얘를 계산하여라. 어, 그러면 어떻게? 이거 뭐 어차피 A, B를 구하는 거죠. 먼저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가 있는데 여기서 보십니다. 여기서 A 플러스 이 비는 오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래. 그런데 삼 에이가 필요해. 삼 에이? 그럼 여기다가 몇 배를 해버려? 여기다가 그렇죠. 곱하기 이를 해버려. 자, 곱하기 이. 자, 곱하기 이를 하는 그 순간 어떻게 되냐면 이 에이 마이너스 이 비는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팔. 그래서 얘네들을 합쳐버리면 짠짠 얼마입니까? 삼 에이가 되네요. 오, 기분 좋아. 더 자극, 더 무슨 조작을 할 필요가 없이 삼 에이가 그대로 나왔잖아. 그러니까 얼마야? 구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고 없어지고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왔어. 그래서 삼 에이는 여기서 나왔어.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이 비를 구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여기서 여기를, 네, 여기서 여기를 빼줄까? 음, 그래. 밑에서 위를 빼주자. 여기서, 자, 요거를 여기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를 빼줄까? 그럼 빼니까 없어졌어. 여기서 여기 빼니까 얼마야? 삼 비가 되지. 삼 비. 밑에서 위를 뺍니다. 여기서 여기를 빼니까 삼 엑스의 제곱. 여기서 여기를 빼니까 마이너스 구 엑스. 여기서 여기를 빼니까 플러스 육 이렇게 나오죠. 근데 여기 b가 뭐야? 그래서 b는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게 b죠. 근데 우리한테 필요한 건 마이너스 이 비죠. 마이너스 이 비가 필요하죠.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왔어. 그래서 얘가 있었어. 근데 이거 두 개를 어떻게 하래? 더하래? 얘랑 얘를 더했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칠 엑스의 제곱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는 플러스 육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십, 칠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 여기까지 할게요. 우와, 산수 엄청 했어. 네, 십삼 페이지 끝.